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당장 현금이 조금 필요하신가요? 사실 많은 분들이 예상치 못한 지출에 갑자기 당황하곤 하시는데요. 예를 들어 병원비나 카드값, 갑작스러운 모임 비용처럼 말이죠. 그런데 이럴 때마다 대출을 받자니 절차는 번거롭고 지인에게 빌리기엔 마음이 불편하고 카드 한도는 이미 가득 차 있거나 현금 서비스는 이자 부담이 크다 보니 막막할 때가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 오션뱅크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소액결제현금화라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혹시 휴대폰 요금제에 소액결제 한도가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이 한도는 원래 콘텐츠나 앱 결제에 사용되는 금액인데 최근엔 이를 활용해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이를 다시 판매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이 하나의 비상금 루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10만원에서 50만원 정도의 금액이 빠르게 필요할 때 매우 유용한 방법이죠. 이 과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먼저 상담을 통해 사용 가능한 한도를 확인하고 안내된 모바일 콘텐츠나 상품권을 본인이 직접 결제한 뒤 해당 업체가 그 상품을 회수하면서 수수료를 제한 금액을 본인 계좌로 입금해주는 구조인데요. 전체 과정이 5분에서 15분 내외로 끝나고 전부 모바일과 카카오톡으로 비대면 진행이 가능해 직장인이나 주부, 학생, 프리랜서 등 누구에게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방법도 조심할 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 무수수료, 100% 승인 같은 문구로 광고하는 곳은 대부분 비정상 업체일 가능성이 높고 실제로 수수료가 과도하거나 입금을 지연하는 피해 사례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실명인증, 계좌 명의 확인, 사전 수수료 고지가 명확하게 이루어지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션뱅크는 고객의 개인정보 보호와 안전한 거래를 최우선으로 하는 정식 등록 업체로 실제로 많은 고객들이 급한 자금 문제를 해결한 경험을 공유해 주셨고 반복 사용보다는 꼭 필요한 순간에 한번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투명한 절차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소액결제현금화는 신용등급이나 직업 조건과 상관없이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현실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고 단기적인 자금 부족을 안전하게 해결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꽤 유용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상담 링크와 신청 방법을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확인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 오션뱅크는 언제나 여러분의 금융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